섭지코지에 왔습니다. 섭지코지의 성산일출봉 view가 보이는 이 자리, 명당자리, 이 자리에 왔습니다. 오늘 또 여기서 취침을 해야죠. 서귀포에서 일로 또 왔는데, 어디 이쁘죠? 성산일출봉, 어우, 하늘이 오늘도 달빛을 볼 수가 있겠네요. 없을래나? 저기 구름이 있는데 어디로 가려나? 잘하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성산일출봉의 달빛. 사람도 별로 없고, 오늘은 월요일이라서인지 다니는데 사람이 없어서 좋아요. 한산합니다. 가는 곳마다 한산하고, 내일은 저기 성산일출봉 저 건너 반대쪽 반대편에서 잘 겁니다. 오늘은 이쪽에서 섭지코지 쪽에서 자고, 그 올레시장에서 먹을 걸 많이 또 사가지고 와서 오늘 내일 또 먹고, 아이고 먹는 거는 그냥 실컷 먹는 것 같아요. 물도 그냥 풍족하게 쓰고, 전기도 계속 운행을 하니까 주행 충전이 돼서 전기도 부족함이 없고요. 아주 제주도의 캠핑카 여행은 그래도 아주 좋은 good 컨디션입니다. 캠핑카 여행하기 아주 좋아요. 한국의 어느 곳보다 가장 좋은 데는 제주입니다. 동해 별로고, 남해 별로입니다. 남해, 서해, 서해도 그다지 제주도에 비하면 세 발의 피도 안 됩니다. 진짜 view가 우선 동해도 괜찮은 view가 좀 있지만, 욕지도는 좀 괜찮아요. 욕지도는 뭐 제주도보다 못하지만 욕지도도 그래도 괜찮은데, 다른 데는 뭐 거의 동해, 남해 뭐 이런 서해 여기하고는 뭐 비교 불가죠. 너무 차이가 나서. 모든 컨디션, 뭐 전기라든가 물이라든가 공기, 여기는 미세먼지도 없어요. 뭐, 응? 물, 전기, 뭐 또 view, 노지, 뭐 여기 한 가지 부족, 좀 안 좋은 건, 안 좋은 거 있나? 바람? 바람도 뭐 그다지 뭐 바람도 불 때도 있지만 또 안 불 때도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하고, 안 좋은 점, 제주도에서 안 좋은 점, 안 좋은 점은 딱히 뭐 찾을 만한 게 없네요. 찾을 만한 게 없습니다. 또 성산 일출봉을 또 보며.